네?
개싸가지네? 기다려봐.
야, 이거 차 빠진 소리 잘 들어라? 쟤 차 타고 뺄 수도 있다?
안 빠질 거야. 못 빠져.
왜?
내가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데, 한 명을. 데리고 가, 그대로?
안 빠졌지?
아, 안 빠졌어. 아, 초월에서 계속 있어야 돼, 나. 어쩔 수 없어.
알아, 알아. 버티기만 해. 버틸 수는 있지?
사운드 좀. 나한테 왔다. 내 오른쪽. 3번 쪽 왔어.
있어, 없어? 딱 말해.
있어, 들어왔어.
아니, 버틸 수 있어, 없어.
몰라, 씨발새끼 존나 돌아. 기절. 개새끼 꺼져.
나이스.
방 안에 있던 거 기절이지.
어.
어, 걔 하나 나랑, 아이,
2번에 있을 거야, 하나.
아, 미친 AR이 안 나와.
아, 얘들이 까불어. 주제를 모르고. 어떻게 해야 되냐? 열받아, 이러면. 또 오네, 씨발로. 너 일로와. 와봐, 이 개새끼야.
하나 능선 올라갔을 것 같은데.
사운드 좀.
조심해.
능선 올라가면 봐볼게요, 제가 올라가서.
형, 잠깐만, 형. 형, 얘네 올라왔어.
나와봐. 내 쪽으로 나와봐.
못 나가, 씨발. 아, 장난감이야. 아, 2층 둘. 가도 그냥 지금.
갈라고.
좀 느려요, 정.
GC. GC 애들인데?
치 간다고?
저 가도 그냥 지금 가두면 다 가도. 둘이야. 하나 안 보인다.
하나 3층 같은데, 능선 아니면?
3층 집에서 나한테 붙은 것 같아. 이 대각선으로 왔어. 3번 핑 쪽으로.
CCTV 해놨지?
<clears throat> 뭐? 아닌데? 지났어. 넘어갔어. 바로.
얘네 여집에 있어요. 4번.
확인.
4번 하나.
아, 씨발.
아, 이걸.
오면살?
일단 가볼게요.
님 그냥 여기 짝, 여기 문으로 파쿠하면 돼. 이 문으로 파쿠하면 돼.
확인.
어디 문이요?
그문.
얘도 왔어, 얘도 왔어.
온거 하긴.
하나 1층 들어갔어.
아,
와, 씨.
여봐야.
안 돼, 이거. 누우면 안 됐어.
아, 씨발, 미안.
아니,
그냥 이거 혼자 진행하셔야 될 것 같은데?
빠지든가 해, 지금 차에 빼서.
이거 어떻게 빠지냐?
4번 쪽에서, 아, 차 안 보였던 것 같은데, 4번 쪽.
그냥 이거 여기서 멸망한다?
아. 발소리 들린 거 아니야?
어디?
몰라, 1번 쪽에 발소리 들린 거 같은데? 아니. 맞다, 발소리. 얘네 뭉쳐다닌다? 3층 집 간다. 수류탄 없어? 지나간데? 차 쪽으로 간다, 쟤네.
차 어디 있는데?
차 여기 1번 쪽 어딘가 있어. 차 이쪽, 1번 쪽인 거. 맞네, 1번 쪽.
온다.
안 쏜다, 이거 그냥.
조져 그냥.
어?
풀스코 이걸 왜 보내줘?
내가 연사총이면 쏘겠는데 연사총이 아니야.
아, 멸망한 다음에 미친 새끼야. 어디가?
보트 타러.
미친 새끼. 얘 몇 번 팀이야 얘네?
어, 근데 형 그거를 카고팔 쳐맞고 뒤지고 있냐?
아, 나 카우팔은 어딘지 몰랐어 나. 야, 자크야.
응?
너 일반으로 못 뺐어? 파크로 못 했어?
아예 못했어. 이미 다 들어와 있었어.
아니 뭐야, 너 걔 화커 찍은 다음에 턴 있었잖아.
화커 찍은 다음에, 아니, 아예 애들이 안 붙었는데 내가 파밍 다 끝내고 했는데 왔다니까, 갑자기? 두 명이?
미친 새끼야.
바로 올라가지고 수류탄 피 뽑았는데 두 명 바로 올라오더라. 미친 새끼들. 그냥 내 자리에 다 깔 거야.
아니 그냥 파크로에서 나오지 봐줄 수 있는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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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1층에서 아니, 죽일 턴은 있었어.
아니 1층에서
죽일 턴은 있었는데, 나중에 한 명이 더 붙었다고. 한 명이었으면 내가 죽였지, 그냥. 그냥 붙었지. 근데, 한 명이 그냥 수류탄 가고 내가 그 2명 때문에 소리를 못 들었다니까, 두 명 사운드를.
맞아. 아 씨발 존나 어이없게 카우팔 뚝배기 맞았어.
미친 새끼들, 씨발, 존나, 저그야? 씨발, 물량 싸움에.
안 되겠다. 다음 판에 양떼머리 하자. 아 근데 씨발 이 새끼 하필 삼층집 들어가가지고 씨발 내 쪽으로 오지 그냥. 풍자야.
응? 아니, 씨발, 한 가지 이름만 불러봐, 개새끼야. <laughs> 아, 씨발, 헷갈린다고.
아 근데 풍자야 거기 불어 없이 초밥집은 마트용 집이야. 백업 가기가 힘들어 거기는.
아니, 그냥 옆에서 봐주지, 씨발, 아무도 안 재주고 있네. 그, 겉에서 다 붙는, 겉에서 뺑뺑 돌았다니까, 애들?
차고에서 봐줬다.
씨발 그럼 각 안 나온다고 얘기를 아니 브리핑을 안 해. 씨발 각을 안 나온다고 각이 안 나오면 내가 뭐 씨발 대처 상황을 해야지 뭐를 뭐 씨발 그냥 아니 그냥 봐주는 줄 알았지 그냥 계속 각 보여갖고 씨발 총소리도 안 나.
그래서 내가 아니 동현이 3층 집이니까 다 봐주는 나 동현이가 봐주는 줄 알았어.
아, 브리핑을 하라고.
나 3층에 뺀다고 말했는데?
아니 브리핑 하라고 각 안 보인다고 씨발 그 각을 씨발 그 보이는 거 안 보이는 거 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씨발 형 눈에 지금 내 눈이 달렸어?
<laughs>
아니 3층 집 뺐다니까 미친 새끼야. 뺀다 말했잖아.
아니 형 말고 나 지금 헬스 형 갈구고 있잖아. 형은 지금 잘못 없어. 우리 지금 우리 잘 갖게 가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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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형 솔직히 형 브리핑 안 했지.
어, 불평 안 했어.
그리고 씨발 카구팔 뽀해먹고 뒤졌지. 그래서 변수 생겼지.
어,
우리 팀 씨발 백업 가다가 죽었고 맞지?
어.
그럼 형이 지금 세 가지 잘못을 했네?
왜 세 가지야?
카구팔 헤드 맞은 거, 우리 팀 백업 보기 위해서 죽게 한 거, 그리고 시야각 안, 그 시야각 안 나오는데 아무 말도 안 한 거. 아, 말이라도 해주라.
개소리야, 내가 못,
내가 거기로 뺄란 게.
야, 처음에 내가 못 봐준다 말했어, 너한테.
일단 1kill.
아니,
나 지금 감성 타거든? 건들지 말았어.
아니,
일단은 여기 있으면 진짜 최소 장애인 미친 새끼?
아니, 잠깐, 품어는 애들 양떼 하는 거 그냥 잡는 게 제일 편하거든? 저렇게 뭉쳐서 오는 새끼들? 근데 초밥집은 씨발 백업 가기가 존나 힘들어요.
아니, 안다고 내가 그래서 갇혀있다고 했잖아. 그래서, 아니, 그럼 형이, 그래, 여기 이 창문으로 와봐, 이 창문으로 와봐, 이 지랄하면 씨발 바로 빼지, 내가. 근데 씨발, 들어왔는데, 아무 브리핑도 안 해? 어, 씨발, 뭐야, 보이는 거야, 마는 거야, 씨.
아니, 나는 너가 뺄 줄 알았어, 미친 새끼야.
너 뭐.
근데 거기서 파밍을 하고 있네?
아니, 아니, 미친 새끼야. 파밍 다 끝내고 1층에서 째고 있어서 그럼 말을 해주든가, 제발 좀. 계속 뺑뺑이 도는데 어떻게 각이 하나도 안 나오냐. 뭐, 씨발, 뭐 담벼락에서 씨발 담벼락 째고 있었냐?
파밍하고 있었어, 미친 새끼야.
죽을래? <laughs> 옆에 말이 다르냐?
미친 새끼야. 아니, 못 봐주는 게 파밍하느라 못 봐준다는 소리였어, 개새끼야.
와, 씨발, 지금 붙었다고 브리핑을 했는데 파밍,
야야, 스크스의 미니였어.
닥쳐, 씨발, 닥쳐. 그냥.
미니는 30발밖에 없고 스크스 씨.
내가 연사 때려달라고 했냐? 씹새끼야? 아, 씨발, 안 믿어.
그럼 말을 하던가.
아, 다음부터 안 믿어, 씨발. 족같네.
야, 다음부터 하지마. 오지마.
아, 씨발, 야, 열받아.
아,
뭐야 왜 안 털렸어?
빨리 걸어가, 이 새끼야. GC에 존나 죽는데? 여기 1번으로 쭉 돌아. 먹이 소리 난다? 이쪽인데?
8강.
경박사. 미친. 어, 뭐야, 씨벌.
너 다리로 돌아야 돼, 미친 새끼야. 아, 보이면 뒤졌다 생각하고 맨손으로 뛰어. 빠르게 이쪽까지 넘어가야 돼. 뭐 보인다. 여기 있다.
안 쏠게.
야, 앞에 차 터져 있는데.
내가 너네 살려줬다.
1번에 차 터져 있다.
야, 씨발, 쟤 뭐야?
왜?
저기 따개비 있어.
어디?
2번 쪽에 있었어.
그러니까 차 터져 있었다니까? 너 쭉 돌아. 자, 야, 쟤도 하나야. 야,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
친구야, 너 살려준다. 뒤 돌아보기만 해봐.
내 이쪽으로 가는데? 야, 오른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은데, 저 새끼 때문에? 저기 차 소리. 왜 차가 일로 오냐?
형, 왜 일로 오세요? 형님?
<laughs> 좆됐네, 밀타, 이 집에서 쏜다. 건너갈 수 있냐, 너?
이야.
너 쏘, 야, 야, 이 미친 새끼들. 세 명인데? 20초?
보임?
그냥 알려주지, 쏘지 마.
너무 쏘고 싶게 생겼어요.
쏴. 창고 뚫어야 돼. 얘 다 나와야 된다, 동현아. 제가 시체나 먹어. 빨리 가야 된다. 얘 내가 봤을 때 1번 라인에 있어. 남아있어, 얘는 아직.
씨발, 족같네, 진짜로.
허이, 미친 새끼야. 왜 글로 가냐고.